우리의 삶은 이 깨끗한 유리컵 같지 않을까요? 아무것도 담겨있지 않은 깨끗한 유리컵. 이 유리컵에 맑은 물이 담겼습니다. 행복, 기쁨, 즐거움, 평화, 풍요, 아름다움, 환희, 이런 감정들이겠죠? 그런데 화나고 짜증나고 슬프고 고통스럽게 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우리 삶에는 이러한 일들이, 원치 않은 것, 일들이 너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럴 때 화나고 짜증나고 슬프고 고통스러운 이 감정들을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감정들이 우리 안에 계속 이렇게 머물게 두어야 하는지, 아니면 이것을 우리는 걷어내야 되는지, 계속 이렇게 부정적인 생각, 느낌, 감정들이 있으면 힘들잖아요. 부정적인 감정 보기도 하고 또 다양한 방법으로다가 이 부정적인 것을 해결하려고 애를 씁니다. 그러다가 뭐 포기하기도 하겠죠. 그런데 삶이 너무 힘들고 아파요. 자, 어떻게 하면 이 부정적인 것들을 빨리 제거할 수 있을까요? 네, 짐작하셨듯이 맑은 물을 부어주는 것입니다. 사랑과 기쁨과 평화와 즐거움, 이런 어떤 긍정적인 에너지들을 이 맑은 물에 비유를 하면 이런 감정들을 많이 넣어줄수록 물이 빨리 맑아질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또한 어떤 신성한 힘을 받는 것도 관계가 됩니다. 신성한 힘을 받아서 우리의 이런 마음이 항상 기쁘고 즐거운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네, 이제 우리는 살만해졌습니다. 계속 이런 상태로 살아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또 다시 이렇게 부정적인, 나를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는 사건들은 생깁니다. 그럼 우리는 또 반복해서 그 부정적인 감정들을 없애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을 해야 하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런데 만약 계속 우리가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그런 상태에 있다면 이렇게 부정적인 것이 계속 들어와도 쌓이지 않죠. 그냥 계속 흘러가게 되겠죠. 네, 우리는 이렇게 항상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고 평화로운 그런 생각에 집중을 하는 것이 우리의 삶을 평화롭고 아름답게 만들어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부정적인 것에 관심을 두지 마시고 맑은 물이 계속 쏟아져서 내 컵을 맑은 물로 채울 수 있게끔 사랑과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와 평화와 풍요, 이런 긍정적인 감정에 늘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신성한 에너지를 받으실 수 있다면 여러분들의 삶은 정말 평화로울 것입니다. 동영상에서 맑은 물이 계속 쏟아지면 유리컵 안은 항상 맑은 물로 가득하잖아요. 우리가 항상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고 평화로운 생각 속에만 있다면 늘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 노력을 해도 그렇지 못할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신성한 힘의 도움을 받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절에 다니시는 분들은 부처님께 기도하고, 그렇게 하면서 또 신성한 힘을 받으시죠. 저는 근원 명상을 통해서 신성한 힘을 받고 있습니다. 매주 목요일 밤 여덟 시에 유튜브에서 제가 근원 명상을 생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유튜브 생방송에 참여하고 계시는 분들은 여러 치유 경험을 하고 계시고요. 또 마음이 평화롭고 또 고민이 사라지고 몸의 통증도 좀 줄어드는 그런 경험들을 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신성한 힘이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목요일 밤 여덟 시 생방송으로 진행되는 유튜브 근원 명상에 함께 하셔서 여러분도 신성한 힘의 도움을 받고 삶이 더 평화롭고 아름다웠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